자, 더 이상의 퍼즐은 없다. 하지만 이대로 팀팬님과 전설은 끝나지 않는다. 자, 드디어 결승입니다. 자, 현재 Sainyong Fam이 2대1로, 네, 그렇죠. 2대1로, 네, 현재 승부가, 네, Sainyong Fam이 역전한 가운데 4세트 한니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과연 여기서, 네, 4세트 한니발에서, 네, 과연 Drips는 이번 세트에서 승리하면서 승부를, 네, 2대2로 원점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지, 아니면 여기서 Sainyong Fam이 3대1로 승리하면서 승부를 매치포인트로 만들어내는, 네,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4세트 한니발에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세트 한니발까지 오게 되었네요. 자, 일단 4세트 한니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4세트 한니발인데 과연 여기서 어떠한 성과를 기록을 해주냐가, 네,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세트에서는, 네, 과연 어떠한 효과를 기록을 해줄 수 있을지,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1분 30초 이제 마감되었고요. 이제 방풀 가리개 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세트 한니발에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앞서 보이신 진영에 이제 12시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네, 노란색 토스가, 네, 유성의 진영이고요. 네, 일단 이 선수, 네, 저번에는, 네, 적으로 나오셨던 것 같은데, 자, 이번 세트에서는, 자, 이렇게 나오시게 되셨습니다. 자, 바로 유성의 팀파, 바로 8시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 네, 노란색 저그가, 네, 미스 포보스라는 아이들을 사용하고 있는, 네, 박영호의 진영입니다. 자, 바로 이에 맞서는 Sainyong Fam의 팀플레이 파트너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바로 도시 반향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 테란이 이상빈의 진영이고요. 바로 이상빈의 팀플레이 파트너, 바로 6시 반에 위치하고 있는 네, 빨간색 저그가 네, 김규회의 진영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세트에서는 네, 과연 어떤 식의 플레이를 잘 기록해 주느냐가 네, 이번 세트에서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세트 네, 지금 4세트 한니발에서는 과연 어느 선수들이 승리할 수 있을지 네, 이번 세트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김규회 선수, 이상빈 선수가 4인용 팸에서 이 한니발이란 맵에서 자주 등장하면서 또 좋은 모습을 매일 보여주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이번 세트에서 새로운 유성 선수와 박영호 선수의 이 팀플이 어떻게 될지 저투저태거든요.
네.
그래서 한니발에서 사실 저태 조합이 조금 더 좋다는 말이 나오긴 하나 저푸도 괜찮은데 이상빈 선수가 이번 저푸 상대로도 또 그때 골리앗을 또 보여준다면 그때 이상빈 선수가 한니발에서 골리앗 컨트롤이 정말 좋았고 김규회 선수의 뮤탈리스크 판단도 정말 좋아서 두 선수의 팀플이 정말 좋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자, 견제를 얼마만큼이나 잘해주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박영호 선수, 유성 선수가 zealot을 한번 진출해주면서 또, 자, 이상빈 선수가 이번에는 bionic을 선택하는 거 보니까 조금 공격적으로 센터를 잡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자, 유성 선수가 일단 전진해서 포토 캐논까지 지어주면서 상대 bionic을 조금 움직이지 못하게 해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dragoon까지 나왔고요.
네, 지금 여기서 보자면은 유성 같은 경우에는 결국 결론적으로 포토캐논을 까져나가면서 테란의 센터 진출을 막아주고 왔고요. 자, 여기서 김규회는 two hatchery에서 언덕 hatchery로 네, sunken 수비하면서 네, 자신의 다 spire를 건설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여기서는 토스 두 개에서 cybernetics core를 건설해주는 등 네, 사업을 돌려주고 있는 상태이고, 자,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일단은 유성 선수가 테란의 앞마당을 잡으면서 언덕 밑으로 내려오지 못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면 박형호 선수와 김규회 선수의 mutalisk 싸움이 조금 많이 생각이 될 것 같거든요.
네.
유성 선수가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dragoon 4호까지 돌리는 거 보면 무조건 bionic은 참견을 mutalisk 싸움을 못하게 만들어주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 한니발에서 지금 현재 sunken이 아니죠. 지금 센터를 활보하고 있는 쪽은 오히려 네, 드리스이고요. 네, 드리스는 이런 식으로 경기를 진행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유성 선수가 dragoon 2기까지 조금 mutalisk 싸움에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고, 자, 일단 포토 캐논을 깔아주고 있는데 빠르게 이상빈 선수가 또 팩토리까지 올려주면서 탱크까지 빠르게 생산해주는 모습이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일단 김규회 선수가 초반에 압박을 많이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저글링도 워낙 많고, 뮤탈리스크가 나오는 타이밍에 일단은 저글링과, 질럿, 저글링, 드라군들이 한번 싸움을 하려고 들어가고 있는데,
자, 일단 여기서 저글링 일단 조립해 놓으면서 sunken 라인 공격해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엉뚱하게 지금 scourge를 뽑았거든요? 이러면 뚫립니다.
자, 지금 왜 김규회 선수가 꼭 스커지를 뽑았는지 이유를 모르겠고, 사실상 지금 뮤탈리스크를 뽑아도 이걸 막기 힘들어 보이거든요. 자, 여기서 스커지를 뽑는 거는, 조금, 박영호 선수의 뮤탈리스크가 뜨자마자 바로 잡아주겠다는 생각으로 스커지를 뽑은 것 같은데, 이러면 김규회 선수가 밀리면서 이상빈 선수가 무조건 포토캐논 라인 지금 뚫어내야 합니다. 지금 나오죠, 이상빈 선수. 자, 이상빈 선수가 일단 뚫어내는데 성공을 했는데, 김규회 선수가 맛이 갔습니다. 맛이 갔고, 네, 유성 선수가 이러면 본진 쪽에서 최대한 방어하면서 박영호 선수도 sunken 3개? 3개? 4개 정도만 깔면서 뮤탈리스크 상대 본진 쪽으로 띄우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자, 이상빈은 이제 다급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급하게 포토 캐논 라인 뚫어놓으면서 사실은 barracks 하나 늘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서, 네, 그렇죠. 자, 이제 9시가 아니죠. 8시 방향으로 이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김규회 선수가 거의 엘리까지 된 상황이고, 이상빈 선수가 여기서 저거를 밀어내지 못한다면 사실 못 밀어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삼성큰을 어떻게 밀어내나요? 언덕 삼성큰을. 자, 사실 지상에 있어도 지금 삼성큰을 이상빈 선수가 뚫기 어려운데, 언덕에 또 삼성큰이 있다 보니까 지금 이상빈 선수가 센터에 있는 bionic 병력을 어디로 공격을 갈 만한 상황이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자, 마린 메딕, 그리고 dragoon으로 아웃시스탱크까지, 와, 끊어내는 유성이에요. 아, 근데 언덕 때문에 좀, 어택 미스가, 평지 미스가 나긴 하지만, 와, 그래도 이거 잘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차라리 이거 자체가 이득입니다. 왜냐면 이상빈 선수, 유성 선수는 상대가 탱크가 충원되지 못하게 dragoon을 이렇게 막아주면서, 네, 뮤탈리스크, 이 박영호 선수가 뮤탈리스크 이렇게 본진 쪽으로 난입해주면서 이거 자체가 지금 이득이에요. 네, 이상빈 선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상대가 dragoon이 상대 자신의 앞마당에 있기 때문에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라서, 이상빈 선수가 계속 센터 쪽으로 왔다 갔다 해주지만, 네, 전혀 뭐 이득을 챙길 그림이 나오지 못하고 있네요.
아, 또 그마저도 지금 프로토스 면역한데 자신의 면역 또 다 잃어버리고서 있는 상태이고요. 결국 GG. 네, 결국 이번 세트에서 와, 드립스가 이번 4세트 한니발 잡아줌으로써 승부를 2대2로 네, 만들어주네요. 네, 결론적으로 드립스, 네, 승부 다시 원점으로 만들어줬습니다.